병자일주, 정관이야, 태지야, 재살이지.
네.
입태한 거야. 태지는 애 떨어질까봐 조심해야 되는 시기잖아.
음.
얘가 항상 안방을 보면 좀 불안해할 수 있겠지.
음. 음.
뭐 소중하게 생각하겠지. 몇 억만 분의 일끼리 만나서 착상을 했으니까 되게 재수가 좋은 거잖아.
음.
정관이니까 반듯한 남편이겠지.
음.
나도 그런 스타일이겠지.
음. 음.
나쁘게 얘기하면 소심하다. 좋게 얘기하면 진중하다. 조심스럽다. 이런 스타일의 아이가 을사를 만났어. 록이 들어왔어. 좀 소심하고 조심스러웠던 친구인데 자신감 넘쳐지겠지.
음. 그쵸. 음.
내가 선택하는데 병자였을 때하고는 좀 다르겠지. 을목을 갖고 온 애한테 오케이 하겠지.
음.
무기합하면서.
음.
관은 내가 갖고 있고 사화의 식신일 수도 있고 을목의 재산일 수도 있지.
음. 음.
이거를 내가 갖고 컨트롤하는 거지. 일을 잘 도모하려고 하겠지.
음.
무자가 주인공이 되어서 얘도 얘가 존경스럽긴 하겠죠.
음.
나는 사유축하려고 그랬는데 얘는 그 다음 단계 왕지를 갖고 있잖아.
음. 음.
멋지다고 생각하겠지. 배울 게 많다고.